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K식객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항상 좋은 가르침 감사드립니다. 주식 신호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네요. 152평과 202평이 상승 초입이고 52주 신저가 대비 25% 이상 상승한 종목의 수식과 신호 설정을 부탁드린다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은 마크 미너비니의 책에서 초고수입이 가능한 성장주 패턴이라고 나와 있다고 하십니다. 자, 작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주린이가 인사드립니다. 자, K식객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152평과 202평이 상승 초입에 있고 52주 신저가 대비 25% 이상 상승한 종목. 이게 마크 미너비니. 자, 마크 미너비니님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초수익 성장주 투자라는 아마존 베스트셀러입니다. 베스트셀러고 3회 연속 전미 투자대회 우승자. 몇천 달러이던 주식 계좌를 수백만 달러로 불렸고 97년에는 하나로 3억 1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전미 투자대회에 참가해서 155%의 수익률로 우승. 자, 마크 미너비니, 발음이 좀 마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기법이냐 하면은 이 컵입니다. 컵. 컵에 이 손잡이 보이시죠? 컵 손잡이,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자, 이게 자, 손절 악성 물량으로 쭉 내려가 가지고 신저가를 기록하고 이 시세를 분출해 가지고 한 25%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여기가 매수 타점이라고, 이 컵입니다. 컵처럼 생겼죠. 그러니까 여기서 최저가에서 25% 정도 올라간 지점. 근데 모든 기법은 다 똑같습니다. 다 만류기종입니다. 이게 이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만류기종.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겁니다. 모든 물줄기와 수많은 많은 물결 그리고 흐름이 결국은 바다에 가서 하나가 된다.
서울로 갈 때 저렇게 서해안 쪽으로 돌아서 올라가든지 동해안 쪽으로 가든지 서울만 가면 됩니다. 만류기종, 이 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하워드님이 보내주신 댓글입니다. 좋은 기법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장님 말씀 중에 만류기종이라는 표현이 참 적절한 표현입니다. 올려주신 여러 기법들로 검색을 해보면 종목이 겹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한두 가지 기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야, 저희 하워드님은 제대로 이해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122편과 이것이 수렴하면 강의가 있습니다. 이 앞에 한 강의가 있는데 이거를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그 한번 보시고 이 cup and handle 패턴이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 1파, 1파, 2파 조정파, 3파를 먹기 위한 2파 조정파의 매수입니다. 이 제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하락하던 주가가 1파, 1파 조정파, 이 조정파가 2파죠. 2파에서 매수해 가지고 3파를 먹겠다는 겁니다. 이 가장 강력한 3파. 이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그리고 단테님 밥그릇 기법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몰라도 그 밥그릇 기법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똑같은, 이게 밥그릇처럼 생겼다고 해서 단테님은 밥그릇 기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컵 and handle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120선이 이렇게 지나갈 때 이 지점이 이제 매수 지점이고, 여기서는 마크 기법에서는 150선이 지나갈 때 150선과 202평이 상승으로 돌았을 때, 자, 이게 이제 150선과 200선이 상승으로 돌았을 때 똑같은 기법입니다. 이걸 보고 만류기종이라고 합니다. 기법들이 다 지금 다 똑같습니다. 이게 모든 원리는 하나로 통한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런 영매공파 기법이나 밥그릇 기법, 엘리어트 파동 이론, 122평 수렴, 요게 전부 다 같은 기법입니다. 원리가 똑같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적용하는 방법은 틀리지만은, 그래서 각설하고 마크 미너비니님이 하는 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152평과 202평이 상승 초입에 있고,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 이 까만 선이 52주 신저가에서 25% 상승한 선입니다. 좀 굵게 할게요. 자, 그리고 빨간 선은 152평 지수 이평, 파란 선은 200 지수 이평 그렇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수렴하는 지역 그 지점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5% 상승한 부분과 이평선이 수렴하는 부분. 자, 원리는 다 똑같으니까, 자, 전일 상한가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지점들이 이제 수렴을 시작했다는 소리죠. 아직 수렴이 잘 된 건 아니지만은, 자, 이렇게 화살표가 뜹니다. 대한제당도 여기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돌파를 할 때 이렇게, 자, 이 부분이죠. 요거는 아직 이평선이 안 떴고, 요런 게 이제 수렴이 잘 됐죠. 덕양산업 같은 경우에 똘똘 뭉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수렴이 이 원리입니다. 이 원리. 자, 이런 부분들. 자, 요 까만 선은 52주 신저가에서 25% 상승한 선입니다. 그리고 요 이평선과 만나는 부분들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여러분. 자, 여기 있죠. 이거는 윈텍, 라온텍, 팜스토리. 팜스토리도 여기서 뜨죠. 이거를 뚫거나 25% 선을 뚫거나 152평을 뚫거나 202평을 돌파할 때 화살표가 상승으로 돌아서고, 이평선이 상승으로 돌아서고, 둘 중에 하나가 상승으로 돌아서고, 이 세 선 중에 하나를 뚫을 때 이 화살표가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 힌테, 자, 이런 지점 좀 줄여가지고 보겠습니다. 이런 지점들이 이제, 자, 이거는 수렴 잘 됐죠. 답, 이게 수렴이 요렇게 요 선과 25% 선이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간다는 소리는 무슨 말입니까? 자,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이거는 뒤에서 변동성 축소 전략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자, 이 삼각색이라고 여러분들이 수렴을 할 때, 자, 이 선과 이평선과 요 밑에 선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수렴, 이게 삼각색이죠. 이게 이렇게 줄어드는 게 요 안에서 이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이 작아진다는 소리입니다. 갈수록 이 삼각색이, 그러니까 이 저점이 올라가는 52주 신저가의 25% 저점이 올라간다는 소리는 뭡니까? 이 삼각세기로 이렇게 수렴으로 향해 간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런 사례가 이 위에도 있었죠. 잘 보시면은 줄여놓고 보셔야 됩니다. 요런, 요 한탁 같은 요런 사례, 요렇게 저점이 높아가지고 이 변동성이 줄어든다는 소리입니다. 여기서는 변동성이 이만큼이었는데 이게 갈수록 이렇게 줄어들죠. 변동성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죠. 보이시죠? 요게 수렴이 잘 됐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여기서 다음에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자, 여기서 요거죠. 제가 변동성 축소 패턴 VCP라고 하는데, 자, 이 부분을 잘 보십시오. 여기는 30% 변동성이 생겼죠. 여기는 10% 변동성이 생겼습니다. 요 아래 위 변동성이, 여기는 5%에서 9% 요렇게 해가지고 거래량이 줄어들고 여기 고가를 돌파할 때 요게 이제 이 변동성이 이렇게 줄어든다 소리입니다. 이게 삼각세기, 자, 이게 삼각세기 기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추세선 많이 그리시죠? 추세선 그리실 때 요런 추세선 많이 보셨죠? 요런 추세선 많이 보셨죠? 또 이게 이것뿐만 아니고 이런 추세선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추세선도, 이런 추세선도, 이런 추세선도 있거든요. 이런 추세선도 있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변동성이 이렇게 작아진다는 소리입니다. 작아진다는 소리.
자, 이건 다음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렇기 때문에 요 패턴을 잘 익혀 두십시오. 요 저점이 이렇게 올라오는 지점들 있죠. 이게 지금 변동성이 축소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요런 지점들을 찾아라 이 소리죠. 요런 지점들을. 요런 지점들을 찾으면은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런 사례들이 한번 보자. 상한가 간 종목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도 변동성이 여기보다는 이쪽이 축소되고 있죠. 아직 많이 축소된 건 아닌데 요런 축소되는 부분. 그러니까 이게 수렴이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자, 이런 부분들이 수렴을 한다 소리입니다. 이게 변동성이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작아졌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변동성이 작아졌습니다. 여기보다. 이쪽보다. 여기 있네. 요런 타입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저가가 이렇게 갱신이 되고 이렇게 변동성이 확 줄어들 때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 요렇게 변동성이 줄어드는 부분, 이게 수렴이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수렴. 자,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자, 시간 관계상 다음에 이거는 다 다시 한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검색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표준 양식입니다. 여기까지, 거래대금까지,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52주 최저가 대비 52주 최저가 대비 20에서 30% 이하, 52주 여기 치시면 되죠. 52주 최고가 최저가 대비 변동률, 여기 최저가 대비 20에서 30%. 뭐 딱 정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있는 종목들을 찾아보자 이거죠. 그 다음에 152평이 주가 이평 추세에서 152평이 상승 추세 1회, 그리고 202평이 상승 추세 1회 이상, 요거를 또는으로 묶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장이 끝나고 난 뒤는 항상 여기 체결 강도 100% 조건과 위에 그 10% 이하 조건은 이 검색에서 풀어줘야 검색이 됩니다. 요 체크를 풀어줘야, 요 체크 두 개 풀고 검색하면은 대주산업 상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겠습니다.
대주산업. 자, 이 변동성이 축소됐죠. 보이시죠? 이 축소되는 거. 저점이 올라가죠. 이렇게 쭉 올라가서 여기서 뭉칩니다. 아주 제가 아까 말했던 전형적인 그런 차트입니다. 수렴하는 차트. 자, 이런 부분들. 그 다음 상보였죠. 상보. 상보도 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122평을, 152평이나 202평을 돌파를 했네요. 이런 지점들이 변동성이 여기서 쭉 줄어들어 수렴을 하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자, 수렴은 대주산업이 더 잘 됐다, 그죠? 이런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실 때 항상 찾으시면 됩니다. 이런 차트. 이런 수렴하는 부분들을 찾으시면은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만드는 건 간단합니다. 요 선을, 같은 선을 세 개를 했습니다. 저는 한꺼번에 표현하기 위해서 우클릭하고 수식관리자에서 자, 새로 만들기. 여러분들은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 하시고 저는 있으니까 자, 수식 신저가에서 25% 상승한 지점에 선을 그으라 하는 수식입니다. 그리고 152평 지수, 202평 지수, 자, 지표 조건 라인에는 뭐 까만색, 빨간색, 파란색 이 포인트씩 하고 기준선 넣고 가격, 스케일은 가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식 검정 작업 저장하시면 되고, 신호, 자, 신호는 우클릭 하시고 수식 관리자 신호 검색, 신호 검색에서 여러분들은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저는 있으니까 자, 이렇게 신호를 했습니다. 저 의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평이 상승으로 돌아서고 25% 이 선과 또는 150 또는 200선을 상향 돌파할 때 화살표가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리고 밑에 거하고 같이 보시면은 더 신뢰성이 있어지겠죠. 이거는 웨이브 트렌드, 이거는 parabolic입니다. 이 차트에 대한 설명은 앞에 다 했습니다. 이거 여러 번 했습니다. 여러 번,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한 주가 시작됐고 여러분들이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빠진 거 없죠. 빠진 게 신호했고 빠진 거 없습니다. 여기 밑에는 가격 박스입니다. 이것도 여러 번 했습니다. 자, 오늘은 K식객님께서 말씀하신 150과 202평 상승 초입이고 52주 신저가 대비 25% 이상. 마크 미너비니 이분이 초수익 성장주 투자 아마존 베스트셀러고 3회 연속 전미 투자대회 우승자입니다. 이 원리는 컵앤핸들 패턴, 컵에 이 컵처럼 생겼죠. 컵의 이 손잡이 부분입니다. 컵의 손잡이 부분에 이 매수 타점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엘리어트 파동이론 1파, 2파 조정파의 3파 시작 전에 매수한다는 소리입니다. 이 원리가 다 똑같다 소리입니다. 만류기종이라고. 엘리어트 파동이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122평과 이것이 수렴하면 제 영상도 있고, 엘리어트 파동이론, 뭐 단테님의 밥그릇 기법, 영매공파 기법 이런 것들이 다 이거하고 원리가 비슷하다는 소리입니다. 원리가 밥그릇처럼 생겼고 컵처럼 생겼고 매수 타점이고, 이게 여기에 122평이 지나가든지 122평이 지나가든지 152평이 지나가든지 202평이 지나간다는 소리입니다. 다 같은 원리입니다. 다 같은 이 원리 하나의 기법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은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수렴이라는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이건 자연의 법칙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있을 수는 있어도 결국에 가서는 바다로 간다 소리입니다. 흐름이. 모든 물줄기가 강도 있고 하천도 있고 냇가도 있고 그런 모든 물줄기가 바다로 향해 가듯이 결국에는 만난다는 소리입니다. 하나가 돼서. 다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이것도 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아까 삼각세기 기법 이야기했죠. 그게 수렴한다 소리입니다. 수렴한다. 자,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모든 기법들의 기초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법칙. 법칙이기 때문에 그것만 이해하시면은, 한 가지 기법을 이해하시면은 다른 기법은 쉽게 배우십니다. 자, 그걸 느끼실 때가 있을 겁니다. 이 뒤에 하워드님처럼 자, 하워드님처럼 이렇게 이게 깨우침입니다. 이게 깨우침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도 하나의 기법을 정확하게 원리를 이해하시려고 항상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중요한 거를 했습니다. 이게 다 똑같은 말이지만은 K식객님이 이렇게 보내주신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는 아마존 베스트셀러에 있는 이 원리도 결국은 자연의 법칙 중에 하나는 수렴과 확산이라는 그 원리입니다. 원리고 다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책을 사서 읽어보셔도 되고 인터넷에서 자료를 한번 찾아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 중요한 걸 했습니다. 이게 이 원리를 빨리 깨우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